자, 다 부릅니다.
네.
1번에 4번,
4번.
2번에 1번,
1번, 2번에 1번.
4번에 5번, 6번에 1번,
6번에 1번.
8번에 2번.
이거는 애매한 문제였어.
자, 마지막 문제는 4번. 채점 끝.
어?
다 틀렸어.
야, 근데 4번에 A도 맞는 거 아니냐?
어? 어? 형, 나 틀렸는데?
좀 이상해.
에이? 어, 맞아. 맞아. 선생님, 선생님! 4번 이거 틀린 것 같아요. 문제 잘못된 것 같은데요?
하나도 생각이 안 나.
자, 이제 시험지 준다. 다 집어넣어.
네. 뭐더라? 쉬운 문제를 찾아가지고 쉬운 문제부터 풀으란 말이야. 알겠지? 딱 시험지 받아서 쉬운 문제부터 딱 찾아서 바로 푸는 게 나의 전략이란 말. 쉬운 문제 어딨니? 잠깐만. 이게 어디 있니? 어디가? 잠깐만, 내가
자, 시험 끝. 뒤에서 걷어와라.
없어. 하나도 못 풀었어. 오, 나 3개밖에 안 틀렸다.
어? 아, 3개 틀렸어?
이야.
아, 나 4개 틀렸는데.
몇 틀렸어?
어.
Yo, loser, loser, loser.
너 몇 점이냐? 3개 틀렸어?
나 뭐야, 몇 점이냐 그러면? 89점인가? 89점.
89점? 너 서술형 다 틀렸구나.
어.
나 4개 틀렸는데 92점이야.
92점이야 너?
어. 어떻게 89점이 나오냐? 그냥 여기 위에 따라 쓰면 됐을 텐데.
다음 중 빈칸에 들어갈 것 중 알맞은 것을 모두 고르시. 모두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고 다 맞는데 이거 뭘 고르라는 거야? 여기서 어떻게 몇 개를 고르라? 몇 개를 고르라는 거야? 이거 맞죠, 선생님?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조그맣게 적어놔야지. 정약용의 저술부터 이렇게.
자, 이제 다 집어넣어. 야, 너네 컨닝하다 걸리면 진짜 죽는다.
아무도 안 보지. 예, 선생님, 저는 죽고 싶지 않습니다. 보자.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다 보인다 했다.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꺼내자, 꺼내자. 지금 안 꺼내면 안 돼. 지금 꺼내야 돼. 지금.
에헤이.
여기 나왔어 이거. 어떻게? 이거 저 어떻게? 이거 저, 요.
자, 뒤에서 걷어와.
어? 1번에 3번, 2번에 3번, 3번에 3번, 4번에 3번. 이거 계속 3번이야. 이거 뭔가 있는데?
아, 그거였군요, 선생님. 저는 선생님의 마음을 읽었습니다. 4번이 2개, 2번이 2개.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3번이 아니라 2번이라는 거.
야, 맨 뒷장은 답이 다 3번이더라.
선생님을 읽었다고 생각했는데.
한심하게.
엄마, 핸드폰. 핸드폰.
얘가 왜 이래?
아, 이번 시험은 어렵단 말이야, 핸드폰.
너 평균 60점 못 맞았잖아.
반 등수는 많이 나온단 말이야, 엄마.
뭐 어디서 쓸모없어.
아, 핸드폰.
엄마가.
핸드폰.